네, 질의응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출님과 배우분들께 짧은 자기소개와 작품을 하시게 된 계기나 소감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연출한 부새롬입니다. 인사를 해야 될 분이 많아서 예, 너무 소감은 다음에 <laughs> 말씀드릴게요. 빠르게 인사를 먼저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맘 사임 역을 맡은 배우 이종무입니다. 반갑습니다.
같은 역 맡고 있는 김용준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닉 브라이트 역을 맡은 김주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닉 브라이트 역을 맡은 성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시르 역을 맡은 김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시르 역을 맡은 장인섭이라고 합니다.
다르 역을 맡은 류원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르 역할을 맡은 황규찬이라고 합니다.
네, 연출님께서 소감은 패스를.